오늘의 레드 게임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팍스 이스트 2024에서 파이널 판타지 16의 개발팀은 두 번째 유료 DLC인 바다의 통곡에 대한 풍부한 새로운 정보를 공개했습니다. 이외에도 기본 게임은 게임 플레이 경험을 크게 향상시키는 무료 업데이트도 받았습니다. 빠른 완료 기능을 통해 플레이어는 퀘스트 목표를 완료한 후 퀘스트 제공자에게 빠르게 돌아갈 수 있어 복귀 시간이 단축됩니다. 클라이브의 기억의 벽 수집품과 관련된 퀘스트 아이콘도 플레이어가 더 잘 식별할 수 있도록 변경되었습니다. 아마도 가장 좋은 새로운 기능은 플레이어가 전투 밖에서 전환할 수 있는 기술과 능력의 조합을 최대 5개까지 저장할 수 있는 스킬 세트일 것입니다. 게임의 능력과 액세서리도 약간의 조정을 받았으며 업데이트에는 버튼 레이아웃을 사용자 정의하기 위한 새로운 옵션도 추가되었습니다. 사진 모드에는 토닝 효과, 화면 효과 등과 같은 새로운 기능도 추가되었으며 오케스트라 롤 수집을 즐기는 사람들은 40개 이상의 오케스트라 롤 수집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올해 게임 개발자 컨퍼런스는 표면적으로는 전문적인 분위기 이면에 반항적인 분위기를 풍겼습니다. GDCA 어워드에서 라리안 스튜디오의 사장인 스웬 빙케는 다른 개발자들이 업계 상황에 대해 카타르시스를 불러일으키기 위해 모였을 때 너무 오랫동안 모든 것을 망치고 있다는 출판사의 탐욕을 비난했습니다. 서머폴 스튜디오의 공동 창립자이자 전 드래곤 에이지 수석 작가인 데이비드 가이더는 인터뷰에서 뭔가 변해야 한다는 비슷한 믿음을 표현했습니다. 가이더는 지금 게임 산업과 게임 개발자들이 가고 있는 방식과 그들이 처해 있는 작업 환경이 꼭 이럴 필요는 없다며 더 좋은 방법이 있다. 결국 그들이 노조를 결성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공정한 대우를 받으세요. 업계에서는 사람들을 초과 근무하게 하지 않으면 2억 달러의 예산과 초현실적인 그래픽, 1000시간의 게임 플레이를 갖춘 triple A 게임을 만들지 않으면 우리는 그 모든 것을 게임에 집어넣고 모두를 지치게 하는 것이 게임을 만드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그렇다면 업계는 정말로 죽어야 마땅할 것입니다. 하지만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주요 스튜디오 일러시 문화는 지난 몇 년 동안 업계 불만의 중심에 있었으며 일부 스튜디오의 개발자는 이후 노조 가입 실험을 시작했습니다. 이제 올해 초 업계의 현 상황은 정리해고의 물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드워프 포트리스의 공동 창작자인 탄 아담스는 정리해고의 배후에 있는 경영진을 탐욕스러운 사람들이라고 비난했습니다. 가이더는 현재 여름에는 주 4일 근무가 있습니다라고 말하면서 현재 상태를 바꾸고 싶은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상사와 팀의 거짓말을 하지 말고 현실적인 일정을 만들어야 합니다. 시간을 두고 작업하고 게임 제작 시간을 최대화하면 직원들이 자신의 일을 사랑하고 자신이 단지 착취당할 자원으로 느껴지지 않게 됩니다.
드래곤즈 도그마 2는 최적화 문제와 소액 결제 문제로 논란이 되기도 했지만 스팀 플랫폼 순위가 급등하며 단숨에 캡콤 역사상 가장 인기 있는 게임으로 자리매김한 인기 게임입니다. 통계에 따르면 이 게임의 최대 동시 온라인 플레이어 수는 20만 7,667명에 달합니다. 이 수치는 캡콤의 스팀 싱글 플레이어 게임 중 가장 인기 있는 게임인 레지던트 이블 4 리메이크와 데빌 메이 크라이 5를 능가합니다. 몬스터헌터 월드는 최대 접속자 수가 33만 4,684명으로 몬스터헌터 라이즈는 드래곤즈 도그마 2에 비해 접속자 수가 약간 더 높지만 둘 다 협동 게임이라는 점에 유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 드래곤즈 도그마 2의 인기가 정말 빠르게 상승하고 있는 상황인데 PC 버전의 최적화가 개선된다면 더 높은 기록을 경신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잠마 게임즈는 PC와 PS5 플레이어에게 우수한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 소울라이크, 에노트리아, 더 라스트 송을 엑스박스에 출시하지 않기로 결정한 후 Xbox 커뮤니티에 공식적으로 사과했습니다. CEO 자코모 그레코는 언론 성명을 통해 Xbox 플레이어들에게 이 게임이 Xbox 시리즈 XS에 출시되지 않을 것이라는 사실을 알리는데 너무 오래 걸린 것에 대해 사과하며 이제 막 내린 선택이며 모든 플랫폼에 출시하면 제품의 전반적인 품질이 저하되고 더 지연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레코는 엘든 링 DLC에 같은 날짜 출시를 피하고 게임을 지연함으로 인해 제품을 더욱 개선할 수 있는 시간을 더 가질 수 있었고 이로 인해 기준을 높일 수 있었으며 CEO로서 제품의 최종 품질에 대한 책임이 저에게 있다는 것을 알아주셨으면 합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모든 플랫폼에 신중하게 게임을 출시하는 것은 절대 허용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저는 세 가지 플랫폼에 신중하게 출시하는 것보다 두 가지 플랫폼에 완벽하게 출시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또한 그레코는 게임이 PC와 PS5에 출시되면 Xbox 버전과 DLC도 개발할 예정이므로 마이크로소프트 사용자들에게도 게임을 제공할 수 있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잠마 게임즈가 Xbox 버전을 포기하기로 결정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아시아 지역의 파트너사와 계약을 맺고 있는 만큼 그들을 존중하고 싶었기 때문에 엑스박스가 아닌 PS5를 선택했습니다. 라고 CEO는 말했습니다. 아시다시피 아시아 시장은 대부분 플레이스테이션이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PS5는 논리적인 선택이었습니다. 하지만 몇 가지 지적하고 싶은 것은 잠마게임즈는 마이크로소프트 등 어느 누구의 투자도 받지 않은 독립 소프트웨어 회사이며 일부 유저들이 제기한 일부 비난은 이 문제에 대한 법적 소송의 한계에 있다는 점입니다. 이제 모든 것이 더 명확해졌고 Xbox 커뮤니티가 어쩔 수 없는 선택으로 인해 불쾌감을 느끼지 않기를 바랍니다. 라고 그들은 결론을 내렸습니다. 에노트리아, 더 라스트 송은 당초 6월에 출시될 예정이었지만 개발사 잠마 게임즈가 엘든 링 DLC를 피하기 위해 출시일을 미뤘습니다. 이제 에노트리아, 더 라스트 송은 8월 21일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